<clears throat> 오늘 말씀은 아가 일 장 구 절로 이 장 삼 절입니다. 요절은 이 장 이 절로 했습니다. 한번 봅시다. 여자들 중에 내 사랑은 가시나무 가운데 백합화 같도다. 말씀의 제목은 가시나무 가운데 백합화입니다. 백합화는 그냥 백합입니다. 백합은 하얗다는 말이죠. 그래서 우리 순 우리말로는 하얀 날이라고 하고 영어로는 릴리라고 부르죠. 오늘 말씀에서도 남자와 여자가 사랑을 고백하는 장면이 등장합니다. 그 중에서 남자는 여인을 향해 이렇게 말합니다. 당신은 가시나무 가운데 백합화 같도다. 하얀 릴리 같도다 라고 말했는데 이것이 과연 무슨 의미일까요? 첫째, 준마, 탁월한 아름다움입니다. 일 장 구 절에서 남자는 여인을 이렇게 묘사합니다. 내 사랑아, 내가 너를 바로의 병거의 준마에 비하였구나. 여기서 준마는 암말을 가리킵니다. 고대에서는 동물 중에서 가장 아름다운 존재로 말을 여겼습니다. 특히 바로의 병거를 끄는 준마는 특별한 위엄과 매혹적인 자태를 지닌 말로 여겼습니다. 남자는 이러한 준마의 여인을 비유하며 그녀의 탁월한 아름다움을 찬양합니다. 여인의 뺨은 장식으로 더욱 사랑스럽고 목은 보석으로 꾸며져 있습니다. 그러자 친구들이 그녀를 위해 금사슬에 은구슬을 박은 귀고리를 만들어주려 합니다. 여기서 금과 은은 단순한 장식이 아니라 귀중함과 순결을 상징합니다. 이 말씀에서 우리는 무엇을 배웁니까? 세상은 때로 우리의 가치를 떨어뜨리고 무가치한 존재처럼 느끼게 만들지요. 그러나 그리스도께서는 우리를 탁월한 존재로 여기십니다. 그분은 교회를 위해 목숨을 바치셨으며 그 사랑 안에서 우리는 빛나는 존재가 되었습니다. 세상이 아무리 우리를 흔들어도 우리는 그리스도 안에서 준마처럼 탁월한 아름다운 존재라는 사실을 인식할 수 있습니다. 이 아름다운 존재의 특징은 무엇입니까? 둘째, 향기, 그리스도와 함께하는 삶입니다. 십이 절을 보십시오. 왕이 침상에 앉았을 때 나의 나도 기름이 향기를 품어냈구나. 여기서 침상은 침대를 의미하면서 동시에 잔치상을 뜻합니다. 나도 기름은 나드 향이죠. 인도에서 유래한 강한 향기의 고급 향유입니다. 우리가 알고 있듯이 마리아가 예수님의 발에 부은 그 향유와 같은 겁니다. 그 값비싼 향유는 사랑과 헌신을 상징합니다. 또 여기서 왕은 남자를 의미하며 여인은 왕과 함께하는 순간 향기를 발합니다. 이 장면은 그들의 사랑에 충만한 향기처럼 퍼지는 것을 뜻합니다.
그렇다면 여인의 진정한 향기는 어디에서 나옵니까? 십삼 절에서 여인은 이렇게 고백합니다. 나의 사랑하는 자는 내 품 가운데 몰약 향주머니요. 몰약은 동방 박사들이 예수님께 드린 예물 중 하나죠. 고귀한 가치를 지닌 향료입니다. 당시 여인들은 몰약을 담은 작은 주머니를 목에 걸고 가슴에 품었습니다. 남자는 그녀에게 그런 존재였습니다. 즉 항상 가까이서 향기를 내는 존재였습니다. 또한 십사 절에서 여자는 남자를 엔게디 포도원의 고벨화송이라고 비유합니다. 엔게디는 소금바다 서편의 오아시스로 생명이 풍성한 곳입니다. 고벨화는 향기로운 헤나꽃을 가리키며 아름다움과 강한 향기를 상징합니다. 이 사실 오늘 우리에게 주는 의미는 무엇입니까? 남자와 함께한 여자의 향기에 대해서 생각할 수 있습니다. 그 여자의 향기는 남자한테서 왔습니다. 왜냐하면 남자가 여자에게는 향기 주머니와 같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그리스도의 향기는 어디에서 나옵니까? 향기 주머니인 그리스도로부터 나옵니다. 우리가 그리스도와 함께 할 때 참된 향기를 발할 수 있습니다. 그분과 동행할 때 우리는 사막 속 오아시스 곁에서 피어나는 꽃처럼 향기를 품어냅니다. 바울 사도는 고린도후서 이 장 십오 절에서 우리는 구원받는 자들에게나 망하는 자들에게나 하나님 앞에서 그리스도의 향기니라고 말했습니다. 그만큼 그리스도의 향기는 사람들에게 강력한 영향을 끼칩니다. 그러면 여자에 대한 남자의 사랑 고백은 무엇입니까? 십오 절을 보십시오. 내 사랑 나는 어여쁘고 어여쁘다. 내 눈이 비둘기 같구나. 눈은 여인의 아름다움을 상징하며 비둘기는 순결과 정결을 의미합니다. 고대 사회에서 비둘기는 풍요와 사랑, 아름다움을 상징하는 존재였습니다. 남자는 여인의 내면과 외면이 모두 고고하고 아름다움을 지녔다고 고백합니다. 이에 여인은 어떻게 화답합니까? 십육 절입니다. 나의 사랑하는 자라 너는 어여쁘고 화창하다. 우리의 침상은 푸르고. 여기서 화창하다라는 말은 단정하고 기품이 있으며 즐거움으로 가득 찬 모습을 뜻합니다. 그런 사람을 보통 신사, 젠틀맨이라고 부르죠. 그녀가 사랑하는 사람은 단순히 외적인 아름다움이 아니라 인격적으로도 품이 있고 배려 깊은 사람입니다.
그뿐만 아니라 그들의 집은 백향목 들보, 잣나무 서까래 같습니다. 백향목과 잣나무는 고대 근동에서 최고급 건축 자재로 사용되었습니다. 왕궁과 신전, 귀족들의 저택을 지을 때 쓰였던 재료죠. 물론 여인의 집이 실제로 이런 목재로 지어진 것은 아닙니다. 하지만 그녀는 사랑하는 이와 함께 할 때에 자기의 삶이 왕궁과 같은 영화로움으로 가득 차 있다고 느낍니다. 이처럼 오늘 우리도 하나님과 함께 할 때 그곳이 영화로운 동산이 되죠. 그리스도와 교회가 사랑으로 하나 될 때 그곳이 천국이 됩니다. 이렇게 사는 사람은 세상에서 어떤 존재입니까? 셋째, 백합, 유일한 존재입니다. 이 장 일 절을 볼까요? 나는 사론의 수선화요 골짜기의 백합화로다. 사론은 광야란 평야 지역을 의미하며 골짜기와 대비되는 개념입니다. 수선화와 백합화는 이스라엘 들판에서 흔하게 자라는 꽃들입니다. 왜 여인은 자신을 이런 꽃에 비유할까요? 그녀는 자신의 아름다움을 강조하려는 것일 수 있습니다. 혹은 스스로 평범한 존재로 표현하는 것일 수 있습니다. 또는 아름다움에 대한 자신감이 부족하여 자기를 방어하려는 표현일 수 있습니다. 마치 이런 말처럼 들립니다. 나는 사론 평야에 흔히 피어 있는 수선화 중 하나이며 골짜기에 흔하디 흔한 백합화 중 하나일 뿐이다. 그러나 남자는 어떻게 반응합니까? 이 장 이 절을 다시 한번 보십시오. 여자들 중에 내 사랑은 가시나무 가운데 백합화 같도다. 여자는 스스로를 자기를 평범하다고 여겼습니다. 하지만 남자는 그녀를 가시나무 가운데 핀 백합화로 묘사하고 있습니다. 이 말은 척박한 환경에서 피어난 특별한 존재를 의미합니다. 온실에서 자란 꽃과는 차원이 다른 역경 속에서도 빛나는 생명력을 가진 꽃입니다. 남자는 여인이 단순히 많은 꽃 중에 하나가 아닙니다. 남자에게 있어서 여자는 유일한 꽃, 즉 꽃의 여왕과 같다고 선언합니다. 여인은 자신의 검게 그을린 피부와 평범함을 의식했습니다. 하지만 남자의 시선에서는 그녀가 세상에서 하나밖에 없는 유일한 존재였습니다. 이것은 우리에게 무엇을 가르쳐 줍니까? 세상은 우리를 가시나무로 둘러싸인 것처럼 힘들게 만들 수 있습니다. 세상은 우리를 평범하고 보잘것없는 존재로 여기기도 합니다.
하지만 우리 믿음의 사람의 가치는 세상의 기준에서 오지 않습니다. 우리의 가치는 그리스도의 사랑에서 옵니다. 그리스도의 사랑은 우리를 가시나무 가운데 핀 백합화로 만들어줍니다. 그리스도께서는 우리와 우리의 교회를 특별하고 소중한 존재로 보십니다. 그리스도의 사랑은 우리의 가치를 변화시킵니다. 여자는 남자의 사랑 고백에 어떻게 화답합니까? 삼 절입니다. 남자들 중에 나의 사랑하는 자는 수풀 가운데 사과나무 같구나. 내가 그 그늘에 앉아서 심히 기뻐하였고 그 열매는 내 입에 달았도다. 여인은 남자를 수풀 속의 사과나무에 비유합니다. 사과나무는 이스라엘에서 자라지 않았던 귀한 나무였습니다. 외국에서 수입해야 했기에 당시에는 희귀하고 값진 열매였습니다. 즉 사과나무는 나무 중에 왕과 같은 존재였습니다. 여인이 꽃들 중에 여왕이라면 남자는 나무 중에 왕과 같은 존재이죠. 그렇다면 사과나무가 여인에게 주는 유익은 무엇일까요? 첫째로 사과나무는 그늘을 제공합니다. 그늘은 보호와 안식을 상징합니다. 여자는 그 그늘에 앉아서 심히 기뻐했습니다. 고대 사회에서 여성은 경제적으로나 사회적으로 남성의 보호가 필요했습니다. 남편이 없는 여성, 즉 과부는 사회에서 온전한 삶을 누리기 어려웠습니다. 그러나 사랑하는 남자의 보호를 받은 여인은 안정적이고 활발한 삶을 살 수 있었습니다. 이것은 오늘날 우리에게 무엇을 의미할까요? 우리의 보호자는 그리스도입니다. 우리는 그분의 그늘에서 참된 쉼을 누립니다. 둘째로 사과나무는 열매를 제공합니다. 여인은 이렇게 말했죠. 그 열매는 내 입에 달았도다. 사과나무의 열매는 먹을 수 있는 귀한 양식입니다. 여인이 지치고 힘들 때 남자의 사랑은 힘을 줍니다. 그녀는 그 사랑 안에서 만족과 기쁨을 누렸습니다. 이런 모습은 우리가 그리스도의 사랑 안에서 영적 양식을 공급받는 것과 같습니다. 예수님의 사랑은 우리가 영적으로 지칠 때 힘을 주고 영혼을 만족하게 하는 참된 양식입니다. 오늘 우리는 남자와 여자의 사랑 고백을 통해 우리의 가치와 만족이 어디에서 오는지를 배웠습니다. 우리의 삶은 종종 불확실성과 비교의식 속에서 흔들립니다. 그러나 우리의 가치와 만족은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에서 옵니다. 우리가 그리스도의 사랑을 영접하여 준마처럼 탁월한 아름다움, 그리스도와 함께하는 향기, 그리고 백합처럼 유일한 존재로서의 가치와 만족을 누리기를 기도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이 시간 다시 한번 우리에게 우리의 가치와 만족이 어디에서 오는지를 가르쳐 주셔서 감사합니다. 우리의 삶은 종종 불확실성과 비교의식 속에서 흔들리기 쉽습니다. 그러나 우리의 가치와 만족은 세상의 기준이 아닌 예수 그리스도에서 사랑, 사랑에서 오는 줄 믿습니다. 우리가 그리스도의 사랑을 영접하여 준마처럼 탁월한 아름다움, 그리스도와 함께하는 향기, 그리고 백합처럼 유일한 존재로서의 가치와 만족을 누리도록 도와주시옵소서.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